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네, 천안에서 오신 카니발, 카니발 와이피 차량이고요. 계속 관리하던 차량입니다. 어, 기존에 이제 어, tweet 같은 경우는 포칼울티마 들어가 있고, 미드레인지는 이제 삼 점 오, 그러니까 삼오 더블유엠, 삼오 더블유엠 유토피아 엠 나인, midwoofer도 육 더블유엠에서 오늘 이제 미드레인지를 어, 삼 더블유 공이오 소프라 모델로 교체를 했고요. 어, 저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씨디티 이일육을 사용하고 계시다가 어, 오늘 이제 P6 Ultimate 모델로 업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뭐 front three-way 운용에 서브우퍼는 이제 오디슨 일체형, 뭐 공간적인 부분 때문에 에이피비엑스 텐 사용하고 계시고, 어, main source로는 이제 portable 사용하고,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뭐 이렇게 광임 광출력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어, 차주분은 예전에 이제 좀 loud하게 그렇게 이제 튜닝해서 들으시다가 점점 점점 이제 성향 찾으셔서 전형적인 에스큐 스타일, 이제 양감 어느 정도, 뭐 양감이나 질감 둘 다 좋은데 이제 고력 좀 화사하고 중고역대, 중고역대가 조금 이제 정돈된 소리 찾으셔서 뭐 억센 소리 말고 좀 자연스러운 소리. 예, 오늘 작업하면서 튜닝 포인트도 뭐 첫날 작업할 때는 사실 이제 새 기기들 들어가다 보니까 측정까지는 저희가 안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작업 시간도 걸리고, 그래서 첫날은 가볍게 대역 밸런스만으로 center imaging 정도만 잡아놓고, 그 다음에 그 대역 밸런스만으로 center imaging 잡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 예전 아날로그 세대 때 튜닝 기교로 주파수 대역을 옮겨가면서 어, 주파수 대역 옮기는 것만으로 미드레인지하고 tweet하고 만나는 대역 위치를 찾을 수가 있고, 미드레인지 끝단하고 midwoofer 그렇게 해서 소리를 가운데로 갖다 놓는 기법입니다. 이건 이제 오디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연차가 뭐 샵한 지도 지금 한 이십일 년 차 들어갔는데, 이십일 년 차 뭐 오래전부터 아날로그 기기들 주파수 대역만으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것만으로도 center imaging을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게, 어, 여기에서 이제 다음 측정을 하면서 위상 정돈하고, 그 다음에 뭐 time alignment 정렬, 시간 정렬하면 훨씬 더 depth가 좋아질 거로, 예, 보입니다. 아무래도 그 씨디티 사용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부분들은 중고역대가 이제 포칼을 만나게 되면은 중고역대에서 좀 날리는 느낌이 들어서 샵된 느낌이 들어서 그 부분 눌러놓기 바빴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은 다 해결이 됐고, 어, P6 그냥 일반 엠케이, 저기 엠케이 투 사용할 때까지만 해도 고역 막 조금 거친 느낌, 중고역대 샵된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Ultimate로 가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세팅 맞췄으니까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함께했던 계절이 봄에 눈이 녹듯 사라진다 해도 아직 나는 너를 기억해. 세상 무엇보다 빛나던 모습을 어떤 날도 어떤 날도 우리 안녕이라 했었던 그날도 저기 어딘가에 꿈을 꾸던 시간조차도 오랜 영화처럼 다시 빛이 되어 남을 테니 어떤 날도 어떤 말도 우리 안녕이라 했었던 그날도 문득 고개 드는 가슴 아픈 기억조차도 언젠가는 아름다운 눈물들로 남을 테니까. 아직 나는 너를 기억해. 세상 무엇보다 빛나던 모습을 어떤 날도 어떤 말도 우리 안녕이라 했었던 그날도 저기 어딘가에 꿈을 꾸던 시간조차도 오랜 영화처럼 다시 빛이 되어 남을 테니 저기 우리 행복했었던 시간이 아직도 손에 잡힐 듯 어딘가 아쉬운 마음도 때로는 서운한 마음도 언젠가 함께 했었던 그 약속도 어떤 날도 어떤 말도 우리 안녕이라 했었던 문득 고개 드는 가슴 아픈 기억조차도 언젠가는 아름다운 눈물들로 남을 테니까. 함께했던 많은 계절은 비록 여기에서 끝이 난다 해도.